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거룩한 삶으로 드리는 영적 예배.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예, 십이 장에 들어섰습니다. 일 장에서부터 십일 장까지를 보통 이론이라고 이렇게 부른다면 십이 장에서부터 십육 장까지는 그것에 대한 실습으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십이 장 일 절 이 절은 다음에 등장하는 모든 말씀의 선언이고 요약이고 핵심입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대단히 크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일 절과 이 절을 따로 떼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 절로부터 팔 절 말씀을 두 덩어리로 나누어서 살펴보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바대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발견하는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 본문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 십이 장에서부터 십육 장까지의 핵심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거룩한 산 제물로 살 것이냐, 나의 삶에 대한 주제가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이 바로 이 대주제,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고요.
일 절은 대답하기를 거룩한 산 제물로 살아야 한다. 이 대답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라는 말로 시작을 하지요. 물론 그 앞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라고 하는 말이 주어지고 있는데요. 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하는 이 말 다음의 이야기는 다 복수형입니다. 그러니까 십이 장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모든 말씀은 교회를 대상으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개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형제들, 너희들 이렇게 복수 형태로가 되어 있고요. 이 복수 형태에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교회에 말씀하신 것이며 공동체가 적용해야 될 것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는 것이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공동체에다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첫 번째 전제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저는 대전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밑바탕이고 가장 큰 전제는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셨다. 긍휼을 베푸셨다. 이것을 기억하는 것. 이것이 바탕이고 여기에서부터 우리 삶이 방향 지어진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하는 이 말의 원래의 뜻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베푸신 그 긍휼을 따라 생각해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하나님의 모든 긍휼하심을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지, 이 초점이 우리 삶의 아주 중요한 방향이고 결정 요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셨다. 그 은혜를 누린 내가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하나, 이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이 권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권한다라고 하는 말은 내가 이런 것을 한번 제안해 보겠습니다 하는 정도의 의미는 아닙니다. 그냥 이것, 이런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는 제안이 아니고요. 여기서 권한다는 말은 마땅히 이렇게 살아야 할 것을 지시하는 것이고 가르치는 것이고 제시하는 것입니다. 여기 말하는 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 우리의 정체성 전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지라고 얘기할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 그것이 은혜를 아는 사람들의 행동 방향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거룩한, 여기 말하는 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 우리의 정체성 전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지라고 얘기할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 그것이 은혜를 아는 사람들의 행동 방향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거룩한 산제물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대단히 소중한 것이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은 무엇을 염두에 두고 한 말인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종종 우리의 삶을 우리는 보람을 느낀다, 행복을 느낀다, 만족을 느낀다에 중심을 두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나님과의 거래처럼 생각하는 경우들이 생기는 것이지요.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십 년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삼십 년 섬겼습니다. 이쯤 되면 하나님이 저한테 뭔가를 좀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되어지는 것은 신앙을 거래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헌신이나 내가 하나님을 믿는 모든 것들이 다 공로라고 생각하는 것이 깔려 있는 것이지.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결코 주장하거나 나의 권리를 이야기할 것은 아무것도 없고 도리어 주를 위하여 나 자신 전부를 당연히 내놓는 것, 주를 위하여 당연히 나를 제물처럼 바칠 수 있는 것, 그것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지. 따라서 나의 만족, 나의 성공, 나의 행복을 바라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여기에 등장하는 거룩한 산제물이라고 하는 이 의미를 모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그냥 거룩한 산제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이어야 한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어떤 경우에는 희생을 하기는 하는데 그 희생조차도 자기 만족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나 이 정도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야. 내가 기뻐서 하는 희생인 거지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그것을 사는 것이 신앙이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아는 자들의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 절은 대단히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 삶의 대전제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물로 사는 것이다. 이 말씀이 일 절 말씀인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주님의 은혜 때문에 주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물로 살겠습니다 하는 이 모든 것이 통틀어서 주님 앞에 드릴, 주님 앞에 바칠 수 있는 영적인 예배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것은 여기서 말하는 영적인 예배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뭐 흔히 이야기하는 이 세상과 영적인 세상 할 때의 그 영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좀 더 정확한 문자적인 의미는 합당한 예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은혜를 아는 사람들의 합당한 모습이고 주님은 그 모습을 받으신다. 이 의미를 줄여서 합당한 예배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따라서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서 기대하시는 것은 은혜를 아는 자들의 거룩한 삶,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즐거움을 위하여, 기쁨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드릴 줄 아는 그 삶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 이것이 일 절이 말하는 핵심이 되어집니다. 이 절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예, 이 절도 좀 찬찬히 살펴봐야 될 이 단어들이 많습니다. 일 절이 방향을 설정한 것이고 중요한 핵심을 정했다면 그 핵심을 이루기 위한 행동 강령, 가장 중요한 실천 과제를 두 개 제시하는 것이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는 부정적인 뜻에서 방향을 정하, 이거 하지 마 하는 부정형으로 우리 삶의 방향을 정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긍정적으로 이렇게 살아야 해, 그것이 합당한 삶의 실천이야, 이렇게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하는 말씀이 먼저 등장합니다. 시대, 이 세상을 본받지 않는 것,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 이 말의 원 뉘앙스는 세상이 너를 만들지 않도록 해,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가 어느샌가 느끼지도 못하는 사이에 세상의 작품이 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저는 그 중에서 가장 치명적인 세상의 작품은 성공이라고 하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 행복, 만족, 이런 것들요. 무엇이 성공입니까? 돈 많이 버는 것. 이게 세상 만든 거거든. 무엇이 행복입니까? 남들보다 내가 잘 되는 것. 내가 남들보다 고통은 적게 느끼고, 그러나 내가 느끼는 이 기쁨, 내가 느끼는 감격은 훨씬 더 많은 것. 그래서 적게 수고하고 많은 쾌락을 누릴 수 있으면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은 세상에서 배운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배운 이것을 성도들이 아무런 여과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다 보면 세상 작품 되는 것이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사는 것은 아니거든요.
하나님 앞에 제 자신을, 제 자신을 다 드립니다라고 하는 삶과 세상을 살다 보니 돈도 좀 있어야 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니 백도 좀 있어야 합니다. 이 삶은 전혀 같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등장하는 첫 번째 거룩한 산 제물로 살기 위해 성도들이 마음에 담아야 될 행동 강령 일 번은 뭐냐? 세상 작품 되지 않도록, 세상이 나를 만들지 않도록 조심하고 경계하는 것, 그거 필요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룩함을 심어두셨으므로 이제 우리가 전에 생각지도 못했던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뭐부터 해야 되느냐? 아, 내가 이제는 거룩하게 살아야지 하는 마음의 변화, 마음의 결심이 일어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그 다음 자연스럽게 그것이 변화로 나타나는 것이지. 그래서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는 일이 나타납니다. 이 나타나는 것은 당연히 나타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은 자에게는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이지. 하나님께서 이미 해놓으셨기 때문에 변화는 마땅히 나타나야 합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하냐? 마음 먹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각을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각을 바꾸는 것이 어떻게 또 가능하냐면 그 뒤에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데서부터 우리 삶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뭘 원하실까? 이거 생각할 때 하나님의 작품으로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것이죠. 따라서 세상을 본받는 것이 아니고 세상이 나를 만들도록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일까를 생각함으로 거룩한 산 제물 되어지는 거룩한 삶을 하나님 앞에 예물로 예배로 드리는 성도의 승리가 나타나게 된다 말씀하는 것이죠. 이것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이고요. 우리 삶 전체에 대한 방향으로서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일 절과 이 절 말씀이 이제 우리가 들었다면 삼 절로부터 팔 절 말씀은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을 하나하나 말씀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삼 절부터 오 절 사이에는 분량대로 지혜롭게 공동체로 살아가는 삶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계속 교회 주시는 말씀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은혜로 주신 구원도 포함되어 있고요. 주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 이라고 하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긍휼로 구원하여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해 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그 의로 구원받았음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될 생각들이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주님의 은혜에 의해서 출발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생각해야 될 그 이상을 자꾸 생각하게 되는 것으로 우리의 삶이 결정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저는 꼭 일 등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꼭 성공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꼭 다른 사람보다 출세해보고 싶습니다. 그 생각이 있게 되어지면 무엇이 안 되느냐? 거룩한 산 제물로서의 삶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절이 이렇게 얘기하죠. 삼 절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아라. 마땅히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은 야망이고 욕심이고 집착이고 권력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것을 품고 이루는 것을 성취감이라고 이야기하고 즐거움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개인주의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일어납니다. 이것은 교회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 나, 내가 잘 되는 것, 모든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데 그 줄 가운데 일 번이 나인 것, 그렇게 되어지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이런 것들이 세상이 주는 것들인데 그것에 빠져 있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뭐 해야 되느냐? 뒷부분이 이렇게 설명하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다 나눠주셨다는 거예요. 각 사람에게 저마다 다 나눠주셨다. 심지어 나눠주신 것이 같은 분량도 아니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많은 분량이고 어떤 사람은 적은 분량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종류가 다릅니다. 분량도 다릅니다. 그렇게 해서 주님이 다 모이면 하나 되도록 하신 것이죠. 다 모이면 한 몸 되도록 하신 것이죠. 이 말씀은 그 누구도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서로 모여야 되고 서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맞춰야 되고 그렇게 해야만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신 공동체의 삶이 성도의 삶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지요? 왜 이렇게 되느냐면 우리 모두가 다 긍휼하신 가운데 은혜로 자비하심으로 구원을 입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것이 주님의 공로이지 우리 게 아닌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는 말씀의 핵심은 개인이 아니고 공동체이며 각각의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질 때 우리 모두가 다 지혜로운 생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오 절도 같은 표현입니다. 사 절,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많은 지체가 모여서 한 몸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각각의 지체들이 다 저마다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마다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독특함이 모여서 온전한 한 몸 되어지는 것이지, 어느 한 부위나 어느 한 사람이 전체를 대신할 만큼 대단해서 나머지는 있으나 마나 하고 한 하나만 있으면 된다. 이것은 공동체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고 교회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은 계속해서 고린도 전서에 등장했던 말씀처럼 교회의 소중함, 공동체의 소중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동체는 우리로 하여금 겸손을 가르칩니다. 공동체는 우리로 하여금 이 사람이 없으면 나도 없다는 것을 가르치게 합니다. 교회는 공동체로서 서로가 서로 연합되어질 때 그제서야 온전함을 이룰 수 있음을 가르치는 곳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는 자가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음을 말씀하는 내용이 되는 것이지요. 오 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한 몸이 되어야만 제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각자가 저마다의 역할, 저마다의 위치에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것이 모여서 서로 서로에게 지체가 되어서 온전한 한 몸 되어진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 삼 절부터 오 절은 계속 공동체 이야기합니다. 공동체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누가 거룩한 산제물로 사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나 혼자 잘나보겠다고 하는 사람 아니고요. 공동체를 이루면서 서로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으며 온전한 한 몸 이룰 줄 아는 그 사람이 은혜를 아는 사람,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아는 사람, 그리고 지혜롭게 사는 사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 말씀이 삼 절로부터 오 절 말씀인 것입니다. 육 절로부터 팔 절 말씀은 이것을 다른 각도에서 다시 설명을 합니다. 그 다른 각도란 은사입니다. 이것을 은사를 따라서 우리 공동체의 삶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설명하는 내용이 되어 있지요. 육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뒤에는 종류이고요. 앞부분에 있는 설명은 앞에 있는 설명과 같은 표현이 등장합니다. 주님께서 은혜대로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은사를 받은 것이 각각 다릅니다. 각각 받은 은사가 다 다르다. 그러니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 가지고 다른 많은 사람들의 은사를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다 다를 뿐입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내 것도 필요하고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의 것도 필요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주님께서 어떤 사람들에게는 예언하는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러면 예언하는 은사이면 예언하는 은사를 믿음을 따라 쓰고 그것을 통해 공동체를 섬기는 것 해야 한다는 것이죠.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해라. 종류가 쭉 등장하는 것이죠. 여기에 있는 것들이 다 은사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고, 선물로 주신 것을 확인하면서 아, 내게도 주님이 이것을 선물로 주셨구나, 써야지. 다른 지체에게 은사를 드러내야지. 그리고 다른 지체들은 그 도움을 받으면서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은사를 발휘하는 것이 되지요. 그래서 각각의 지체들이 각자 받은 은사대로 사용되어질 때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 온전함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생활이고요. 그게 은혜를 아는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으로 부르시기 위해 교회 세우셨구나, 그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기 등장하는 예언, 섬김, 가르침, 위로, 구제, 다스림, 긍휼은 주님께서 주신 은사요. 은사의 발견은 대단히 소중합니다. 은사는 노력으로 얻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내게도 은사를 주셨구나, 그런 것이고요. 은사는 겸손을 알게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전부가 아니라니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전부가 아니고 각각의 은사들이 모여야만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기에 은사는 겸손을 가르칩니다. 무엇보다도 은사를 통해서 체험할 때 연합이 무엇인지, 한 몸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교회는 왜 있어야 하는지를 알게 되는 것이지. 주님은 거룩한 산 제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교회 주셨습니다. 은사 주셨습니다. 그러니 받은 은사대로 섬기며 살아가게 될 때 온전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더라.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하면서 몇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요, 주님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지식이어야 되고 결심이어야 되고 우리가 늘 느끼는 그와 같은 감사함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기다리고 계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이 거룩해지기를 기다리고 계셔. 하나님께서 은혜를 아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셔. 주님과 동행하는 자 되기를 원하셔. 거룩한 산 제물 되기를 원하셔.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기 원하는 주제는요, 세상이 너를 만들지 않도록 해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요, 깨어있지 않으면, 성령께서 늘 깨닫게 해주지 않으면 잠시 잠깐의 틈만 있어도 세상 따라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세상 흉내 자꾸 내기 시작해요. 그리고는 세상이 나를 만들어가는 것을 느끼지도 못하다가 세상 것 되고 맙니다. 세상 것 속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세상 것 속에는 감사가 없습니다. 세상 것 속에는 그 안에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어떻게 원하실까? 하나님께서 내가 교회 안에서 어떤 자로 살기를 원하실까? 그것을 알게 된다면 그 속에는 구원의 감격, 하나님의 자비하심, 은혜, 감사, 그리고 주님 앞에 늘 느끼는 보호와 주의 이끄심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만큼 다릅니다. 세상이 나를 만들지 않도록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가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바로 될 수 있도록 교회 주셨습니다. 공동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공동체를 주신 주님은 교회를 잘 섬기며 교회가 연합하고 하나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볼 수 있도록 은사도 주신 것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구원받은 자만이 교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만이 교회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상처받았습니다. 힘듭니다. 시험 들었습니다. 이런 말로 공동체에서 뒤로 밀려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공동체를 섬길까? 어떻게 하면 내가 받은 은사, 어떻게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분량대로 주님의 교회를 섬길 수 있을까를 생각하여 교회 안으로 오실 뿐 아니라 더욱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놀라운 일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원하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는 기도가 되는 것이지. 주님, 저희의 삶이 거룩한 산제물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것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은혜를 채우며 은혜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사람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여 이 세상 이기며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